인도 뭄바이의 한 기차역. 엄마 손을 잡고 걷던 아이가 점점 선로 쪽으로 가더니 순간 균형을 잃고 밑으로 떨어집니다. 하필 역으로 진입하는 열차. 하지만 엄마는 그저 허공을 더듬을 뿐 아이에게 한 걸음도 다가가지 못합니다. 아이는 절박하게 엄마를 부르지만 역으로 진입하는 기차 소리에 묻혀버립니다. 엄마의 귓가에는 오직 요란한 기적 소리뿐. 그때 한 남자가 번개처럼 달려옵니다. 찰나의 순간 아이를 품에 안아 올린 그는 승강장 위로 몸을 날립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기차가 눈앞에 스쳐 지나갑니다. 아이의 생명을 구하고 열차가 지나가기까지 단 3초, 단 3초의 시간이었습니다. 기적을 만든 주인공은 이 역의 직원, 마유르 셀케. 그리고 드러난 안타까운 진실. 선로로 떨어진 아이 앞에서 발만 동동 구르던 엄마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 아들의 생명을 구한 건 셀케의 용기였습니다. 철도부는 그를 영웅이라고 치켜세우며 포상금을 지급했고 그 후 셀케는 구해준 모자의 형편을 듣고 난 후 포상금의 반을 그들에게 기부. 다시 한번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रहा था, तो उस दौरान एक बच्चा और उसकी माँ जो प्लेटफॉर्म से गुजर रही थी, वो लेडी तो ब्लाइंड थी, लेकिन वो बच्चा शरारती था, वो बच्चा।
위험을 무릅쓰고 아이의 생명을 구한 시민 영웅이 멋지다면 좋아요 부탁드려요.